수능 영어 한 문장 해석 연습하기. 첫 번째는 선생님이랑 소리내서 같이 영어 문장을 읽어볼 거야. 두 번째는 이 한 문장에 대한 직역 연습. 직역은 단어 뜻 순수 그대로만 해석해 보는 거야. 세 번째는 의역을 연습해 볼 건데 수능 영어 시험은 의역이 굉장히 중요해. 특히 준킬러 문항이나 킬러 문항, 고난도 지문은 그냥 A는 B다 이렇게 액면 그대로 이해하면 절대 안 되고 그 A는 B라는 말이 뭘 의미하는지, 거기에 어떤 숨겨져 있고 내포된 뜻이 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해. 그래서 의역이라 하면 첫 번째, 필자가 이 한 문장을 통해서 우리 독자들에게 어떤 의미를 전달해 주려고 하는지 그 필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고, 두 번째, 함축적인 의미, 함의를 파악하는 것이고, 세 번째, 할 수 있다면 핵심어까지 파악하는 것. 이 한 문장에 있는 단어가 다 중요하진 않아. 하지만 필자가 이 한 문장을 통해서 유난히 강조하려는 말이 있을 거야. 그 핵심어를, 키워드를 파악해 보는 거야. 다 같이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자. 시작. Time spent on online interaction with members of one's own pre-selected community leaves less time available for actual encounters with a wide variety of people. 자, 이 문장의 주어는 time이야. 이 문장의 동사는 leaves고 그리고 spent on부터 community까지는 앞에 time을 수식해주는 과거분사 구, 구조지. 그래서 spent on 이하 하는데 보내진 시간 이런 뜻이야. 누구와? With 이하와 members of one's own. Members 하면 구성원인데 해석해봐. 시간은 시간인데 어떤 시간에? Spent on online interaction with. 온라인 상에서의 with 이하와 상호작용을 하는데 소비되어지는 시간은 어떤 분야의 혹은 어떤 집단의 구성원들이야. One's own, 자기 자신의, 그냥 자신의라고 해석하면 돼. Pre-selected, 미리 정해진 community, 공동체의 구성원들과 온라인 상호작용을 하는데 소비되는 시간이 leaves less time available for 까지만 이해해보자. 여기서 leave라는 단어가 좀 어려운데 원래 leave는 뭐뭐하고 떠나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잘 봐봐. leave time이 목적어야. leave 목적어 for 이하 하면 for 이하를 위해서 목적어를 두고 떠나다. 즉 내버려 두다. 방치하다. 이런 뜻이야. 근데 more time이야, less time이야? less time이지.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For 이하를 하는데 available 할 수 있는, 쓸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time, 시간이 leaves less 그랬으니까 시간이 더 줄어들게 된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뭐를 위해서? For actual encounters, 실제적인 만남을 위해서. 누구와? With a wide variety of people. A variety of 하면 한 단어로 다양한이라는 뜻이지. Various. A wide variety of 했으니까 더 다양한 사람들과의 실제적인 만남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이 더 줄어들게 된다. 다시 한번 완성해보자 해서 time, 시간, 어떤 시간? Spent on online interaction with members of one's own pre-selected community. 자신의 미리 정해진 공동체 구성원들과 온라인 상호작용을 하는데 보내는, 소비되는 시간이 leaves less time available for, for 이하를 위해 available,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더 줄어들게 된다. 뭐를 위해서? For actual encounters with a wide variety of people. 폭넓은 다양한 사람들과의 실제적인 만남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이 더 줄어들게 된다. 여기까지가 직역이야. 자, 이번에 가장 중요한 거. 왜 중요하냐면 수능 영어 이런 고난도 지문에서 그냥 단순하게 A는 B구나 이렇게 해석하고 넘어가면 아무 의미 없어. 내가 학생들한테 뭐라고 가르치냐. 그냥 직역만 할 거면 해석 안 해도 된다. 왜? 아무 의미 없기 때문에. 니네 이런 경우 있지. 수능 시험장에서 혹은 모의고사 보다가 그냥 해석은 했는데 이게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는 거야. 그럼 잘 생각해봐. 그 문장을 해석한 의미가 뭐야? 아무 의미 없지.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것은 직역보다는 의역이야. 그 한 문장의 함축적인 의미, 필자의 의도를 지금 뭔가 핵심을 정확히 끄집어내야 돼. 자, 그걸 해보자고. 의역해봐. 이번에는 내가 시간을 이십 초 줄 테니까 이 한 문장이 뭘 의미하는지, 그리고 필자는 이 한 문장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했는지 자, 파악해봐. 시작. 자, 이 문장을 이해하려면 우선 자신의 미리 정해진 공동체의 구성원들과의 상호작용, 온라인 상호작용, 무슨 말인지를 이해해야 돼. 이 부분을 이해 못하면 전체 문장을 다 이해 못하는 거야.
미리 정해진 공동체의 구성원들. 예를 들어서 니네가 만- 만약에 게임을 한다고 쳐봐. 그러면 그 게임을 하기 위해서 디스코드, 디코에 있는 그 구성원의 멤버들 있잖아. 혹은 학교에서 반 단톡방을 운영하는 거야. 그러면 그 반 친구들이 그 반 단톡방이라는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는 거야. 거기서 에스엔에스를 한다던가 온라인 상호작용을 하는 것 이해되지? 그걸 하는데 소비되는 시간으로 인해서 폭넓고 다양한 a wide variety of people, 다양한 사람들과의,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virtual encounters라고 그랬어. actual encounters라고 그랬어. 즉 virtual 하면 가상의 만남이지. 인터넷상의 만남. 인터넷상으로만 우리 왜 서로 채팅하고 다 대화를 하는데 실제적인 만남, 우리 현생에서는 만나지 않는 거야. 이걸 잘 구분해야 돼. 다시 a wide variety of people은 이거는 실제 현생에서의 만남, 즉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의미하는 거야. 아니면은 그 게임상이나 어떤 SNS 상에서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야.
실제 현생에서의 만남을 의미하는 거지.
그 사람들과의 actual encounters, 즉 현생에서의 실제적인 만남을 위해서 available for, 사용할 수 있는, 쓸 수 있는 시간이 leaves less time, 더 줄어들게 된다는 뜻이지. 자, 그러면 핵심이 뭐야? 나왔잖아. 우리가 그런 에스엔에스라던가 인터넷상에서 만남을 너무 많이 가지다 보면 현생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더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이 줄어들게 된다는 뜻이지. 즉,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반드시 파악해야 되는 핵심어는 less야, less. 그래서 니네가 이 문장을 직접 써보고, 그 다음 이 문장의 문장 구조를 다 파악해보고, 그리고 핵심어를 딱 한두 개만 잡는다면 leaves less time이야. 필자가 이 한 문장을 통해서 가장 강조하려는 말은 온라인상에서의 만남 때문에 현생에서 훨씬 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남을 통해서 더 많은 걸 경험하고 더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게 된다는 뜻이야. 그걸 강조한 거야. 자, 오늘 수고했다.